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원도 의원들의 막말과 갑질 논란이 끊이지 않는다는 보도 지난달 25일 전해드렸는데요. 공무원들은 의원들의 부당행위 근절 조례 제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. 이 조례에 공감하는 의원이 있는 반면 의원 재갈 물리기로 변질될 수도 있다는 입장도 있습니다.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최근 강원도의회에서 불거진 의원 막말 논란.
91년도부터 해서
옛날 그 콩 까먹는 소리 말씀하지 마시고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를 보자는 얘기예요.
그래서 저희가 위탁을 하고 있습니다.
강원도청 공무원 노동조합은 도의원들의 막말과 갑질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지적합니다. 한 도의원은 도청 간부 공무원에게 관등성명을 대라고 언성을 높이며 하대했고, 또 다른 의원은 의회 직원에게 인사조치 운운하며 협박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도의회는 널리 퍼져 있는 갑질을 인식하고 현재까지 이어진 특권 의식에 대해 스스로 반성하기를 바라며 의원 부당행위 근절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는 등 재발 방지를 마련하라.
의원 부당행위 근절 조례는 지난해 6월 부산광역시 동래구의회에서 전국 처음으로 제정됐습니다. 직원에 대한 욕설과 폭언, 모욕적인 언행과 폭행 등 인격권을 침해하는 행위를 부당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부당행위 신고가 의장에게 접수되면 의장은 피해 직원 보호 조치와 가해 의원 징계에 나서야 합니다.
의인이라고 앉아갖고 뭐 이상한 그 좀 애매모호한 자세를 취한다든지 뭐 하여튼 예의를 갖춰라 이제 이런 뜻으로 얘기를 쭉 하니까 이제 의원들도 그 당연한 얘기인데요 하면서 이제 이렇게 뭐 다 찬성해가면서 이거 만드는.
강원도 의회에는 의원 행동강령 조례가 있습니다. 도의원들의 금품 수수 금지와 인사청탁 금지 조항이 담겨 있지만 인격 침해 금지 조항은 없습니다. 강원도의회 조례 신설에 대해 춘천 MBC와 통화한 한 강원도 의원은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의원 징계가 매번 솜방망이에 그쳤다며 강원도에 꼭 필요한 조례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. 반면 또 다른 의원은 의원의 역할은 집행부 견제라며 자칫 부당행위 근절 조례가 의원 재갈물리기 조례로 변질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 의회 내부에서조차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겁니다. 의원 부당행위 근절을 위한 공론화부터 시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.